원피스 천육십사 화의 제목은 에그헤드입니다. 표지에는 쿠잔 와바나구르 가 푸딩을 납치했습니다. 검은수염 해적단의 쿠잔과 점술가 가 이 표지의 제목이며 검은수염 해적선에도 있습니다. 챕터는 전투의 연속으로 시작하여 챕터의 약 절반을 차지합니다. 티치는 법에게 그가 원한다면 탈출을 시도할 수 있지만 그럴 수 없다고 말합니다. 로우의 해적 하트 가면을 쓴 남자는 하쿠관이라고 불리고 로우는 그에게 폴라탱 잠수함의 지휘권을 맡도록 명령합니다. 도크큐는 법가 자신을 반으로 자른 것을 보고 더 강하게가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하트 해적단은 노스블루의 차가운 바다에서 태어나고 자란 바다에서 싸우는 전문가입니다. 베포는 아주 좋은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바튼는 법을 돕기 위해 바나구르가 어디에 있는지 세세히 알려줍니다. 어거는 티치에게 생각 없이 미친 듯이 공격한 것에 대해 로로부터 쇼크 윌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런 다음 그는 배로 돌아가고 싶은지 묻습니다. 가르친다. 당연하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유일한 길이다. 제하하하. 내가 검은 수염이니까. 범든 티치의 커맨더가 모두 아쿠마노미 사용자라면 물에 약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티치는 이점이 한계를 능가하며 이것이 아쿠마노미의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은 심장 해적단이 바다에서 그렇게 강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고 배를 가라앉힐까 두려워했습니다. 도크큐는 사과 폭탄으로 그들을 공격했지만 샤치에 의해 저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검은 소용돌이를 사용하는 검은 수염입니다. 빅맘 파트. 그들이 싸우는 동안 푸딩은 검은 수염의 배에 인질입니다. 그녀가 제삼의 눈을 깨웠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그녀가 티치의 부하들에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녀가 감방에 갇힌 것만 봅니다. 푸딩, 엄마가 아직 살아계시다면 그 입에서 다른 말은 나오지 않을 거예요. 검은 수염 해적단, 하하. 지금 우리는 말 그대로 빅맘을 죽인 자와 싸우고 있습니다. 오래된 레전드들이 자리만 차지한다면 어떻게 시대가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사카즈키는 연기하기 전에 법와 티치 사이의 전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다려야 하며 함대 제독은 매우 실망스러운 직업이라고 말합니다. 달걀 머리로 자르기 보니는 그룹에서 그녀의 힘을 사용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아이가 되었고 징베도 아이가 되었습니다. 에스비에스 버전처럼 초퍼는 늙었고 루피는 칠십 세 특정 미래입니다. 평화주의자는 루피 일행의 모습이 달라졌기 때문에 움직임을 멈추고 찾고 있다. 징베 는 쿠마가 쇼버 당국의 사악한 왕이었고 그의 백성에 의해 추방되어 해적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쿠마는 혁명군에 입대해 해군에 체포되어 사형을 선고받았다. 그러나 베가펑크는 그의 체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그를 실험하고 클론을 만들 수 있는 대가로 쿠마가 시치부카이의 일원으로 바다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보니는 그가 클론 프로젝트에 참여했거나 그가 시치부카이였다는 것을 이해하지만 그를 사이보그로 만드는 것은 사형 선고와 같다고 말했다. 그녀의 아버지는 폭군이 아니었고 세계 정부를 싫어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그들과 함께 일할 방법이 없었고 어떻게든 그를 강요했을 것입니다. 보니는 쿠마가 쿠마에게 자신이 특수 인종에 속한다고 말했지만 그것이 그들이 했던 것처럼 그를 실험할 이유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루피는 그녀의 말에 동의하고 초파는 특별한 종족을 궁금해한다. 보니는 베가펑크의 고철장에서 빔사벨을 발견하고 루피는 깜짝 놀란다.
조로와 브룩스 은조로 가릴리스를 믿지 않기 때문에 배에 머물렀고 다른 사람들은 밖으로 나와 다른 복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우솝 외의 그룹은 에게데와 펫에 도착하고 릴리스는 들어가기 전에 변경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상디는 징베처럼 화려한 셔츠를 입는다. 다른 모든 사람들은 미래적인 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가펑크 릴리스는 베가포스 일이 뒤쪽의 엔진을 추진제와 반중력 장치로 사용하여 비행한다고 말합니다. 프랭키는 화를 냅니다. 불행히도 베가포스 일은 특수한 대기 조건 때문에 에겟에서만 작동합니다. 그들의 목표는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와페스라고 불리는 에겟 연구소는 구름 위에 있습니다. 지상에는 작업자와 연구원이 거주하는 흐비리어 페스가 있습니다. 구름은 스카이피아 구름의 땅과 운해 모두의 구름과 동일합니다. 프랭키는 처음으로 그들을 보았기 때문에 놀랐습니다. 챕터의 끝에서 펑크 공일 샤카는 혁명군과의 부름을 받고 있다. 베가펑크 샤카는 드래곤에게 그의 베가펑크의 죽음이 가깝다고 말합니다. 베가펑크 샤카, 천재가 된다는 것은 또한 자신의 미래를 볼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드래곤, 무슨 말이야, 베가펑크? 베가펑크 샤카, 나는 아마 곧 죽을 것입니다. 드래곤, 그건 재미없어요. 그런 걸로 장난치지 마. 베가펑크 샤카, 그냥 알아주셨으면 해요. 용.